캐슈넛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laughs> Yes.
<laughs> 음. 아니, are you, are you sure that this is really keto friendly?
Yes.
와. 음. 음. 방콕에 와서도 계속 방탄 생각만 하고 있는 수빈킴입니다. 하지만 사실 실제로는 요새 계속 방콕에 워낙 음식이 맛있다 보니까 뭐 키토제닉이니 뭐니 다 집어치우고 그냥 보이는 대로 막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 저는 항상 어디 가나 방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방콕에 오서, 와고 나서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혹시 이 방콕에도 방탄 이런 것들 하는 그런 뭐 카페나 뭐 이런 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아, 정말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딱, 딱 하나 있습니다, 방콕에는. 그래서 찾은 곳이 바로 여기예요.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ฉันจะผมหน้าตาโอ้ยชอบมาก
Hello?
Oh, yes.
Uh, is this a cafe?
Yeah.
Yeah.
Yes.
어. 아, 처음에 이제 구글에서 검색을 해봤죠. 그래서 방콕에 있는 그런 키토제닉 샵 있는지를 검색해봤더니 딱 여기 하나만 뜨더라고요. 아, 보니까 그 여성이었어요. 여자. 일본계 여자였던 것 같은데, 여기 음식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다 설탕을 거의 저 백종원의 조상님들 사시는 것처럼 설탕을 때려넣기 때문에 그냥 먹다 보면은 설탕을 너무 많이 먹게 된다고. 그래서 자기도 그런 것들이 되게 신경 쓰여가지고 좀 어떻게 하면은 그런 거 찾아볼까, 그런 거 없는 그런 거 찾아볼까 해가지고 하다가 아예 그냥 자기가 차리게 됐다고 자기 블로그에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읽어보니까 아, 되게 그 저와 그런 뜻이 통하는 바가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번 꼭 방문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음, 초코넛 필리볼, 필리넛. 음. 옆에 이제 헤즐넛이 있는데, 헤즐넛이 좀 더 약간 우리 흔히 생각하는 너트의 그 crunchy한? 음, 그런 거에 더 가깝다고 합니다. 제가 또 하나 먹어보죠. 아까 요거는 좀 먹어보니까 되게 부드럽게 씹히는 게 그 너트가 든 것 같지 않은 정말 그냥 초콜릿 볼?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음, 확실히 좀 더 너트의 그게 음.
This one is my best. More crunchy.
<laughs>
Yeah.
이게 제일 잘 팔리는 거라고 하네요. 또 같은 걸로 이렇게 그냥 커피 콩으로 해서 만든 버전도 있고, 그리고 이건 캐슈넛.
음, 맛있겠다.
음, 캐슈넛도, 캐슈넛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캐슈넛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이건 되게 끝맛이 오히려 약간 감칠맛 같은 게. 네.
From uh, this one pili nut.
캐슈넛? 아,
아,
Not now yet.
필리넛.
그냥.
Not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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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ke five flour. Uh, unflower with salt with chili, and this is new coming. This one vegan cheese.
음.
Taste it.
음. 음. 약간 베이컨 그런 향도 나고, 아, 이거 되게 맛있네요.
Mm, vegan.
음. It, this is really yummy.
Yeah.
Yeah.
This one uh, spice.
Yeah, we always love spicy one. Yeah. 이거는 spicy한. 음.
<laughs> Yes.
<laughs> 요거는 크림 그건데 정말 좀 누텔라로 설명하셨는데 진짜로 안에 이렇게 느낌이 누텔라랑 되게 비슷해요. 네. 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 이것도 되게 맛있네요. 그러니까 정말 약간 누텔라 같은 그런 찐득한 단맛이 나는데, 아니, are you, are you sure that this is really keto friendly?
Yes.
와. 어. 말씀하시는 도중에 드디어 우리 커피가 나왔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이렇게 제가 딱 엠씨티 오일이랑 ghee랑 그다음 medium roasting한 그 커피랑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해요. 딱 베스트 그거죠. 한번 맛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Yeah, I, I can feel the flavor of this ghee.
Yeah.
Yeah. 음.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이 반기는 향이 그 ghee 버터, 그 제대로 잘 제조한 ghee 버터를 마, 먹을 때 그 나는 그 향이 바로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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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방콕에서 온갖 설탕과 탄수화물로 가득한 음식을 먹다가 요걸 먹으니 다시 몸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laughs> So what I just said was that, uh, well, after right, right after I arrived in Bangkok, I took too many sugar and carbs.
Uh, yeah.
And now I have a taste of this. Now I feel like I'm getting purified right now.
Uh, yes, yes.
Right?
<laughs>
Yeah. <laughs> Yeah, this is good. This is good. 원래는 일 층에 여기 원래 카페를 만들어서 했었다가 사실 생각보다 장사가 안 돼가지고 그건 정리를 하고 지금은 그냥 사무실이랑 공장만 이렇게 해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지금 여기가 한 지가 한 이 년 조금 넘었는데 처음에는 그렇게 잘 안 됐었다가 이제 한 올해부터 작년부터 해가지고는 이제 외국인들이 제일 먼저 많이 구매를 하지만은 최근에는 그 태국 사람들도 이제 키토 다이어트에 관심을 갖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파리가 이렇게 나네. <laughs> 키토 다이어트에 이제 태국 사람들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그래서 실제로 막 뭐 이십 킬로그램씩 빼고 뭐 사십 킬로그램씩 빼고 그런 사례들도 많이 여기 일하는 분들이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여기 얘기는 한 내년쯤에는 다시 카페랑 같이 겸해가지고 음식도 하고 이러는 곳으로 하나 차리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그동안 계속 그 태국의 그런 탄수화물 가득한 음식만 먹다가 여기 와서 간만에 제대로 된 기버터에다가 저 엠씨티 오일 다 해가지고 넣은 걸 하나 마셨더니 아주 지금 정신이 새로운 차원의 거기로 들어왔습니다. 원래 아 내가 원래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이거 많이 해주시고 아시죠? 구독을 해야 살도 빠지고 건강해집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